미취학부 어린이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전한 방식으로 이렇게 예배 자리에 모였어요. 오늘도 신나는 마음으로 즐겁게 찬양해 볼 텐데 우리 친구들 양치도 하고 세수도 하고 잘 준비하고 모였나요? 네, 오늘도 신나게 이제 찬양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장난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누워있지 않아요. 자, 이 약속들을 잘 지키면서 오늘 찬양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새큐송을 불러볼 텐데 앉아있던 어린이들은 이제 일어나서 즐겁게 불러보도록 할게요.
잘 잤다.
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오늘 하루 말씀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나눔해요.
속닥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큐티. 더 큰 목소리로 한번 불러볼게요. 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오늘 하루 말씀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속닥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큐티. 한 번 더.
반짝반짝 말씀 보고
말씀 보고 속닥속닥 나눔해요.
나눔해요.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마지막 점프! 우리 마음밭에 심어진 말씀의 씨앗이 쑥쑥 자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믿음의 씨앗 찬양을 불러보면 알 수 있대요. 우리 한번 같이 불러볼게요. 믿음의 씨앗을 뿌려볼게요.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큰 열매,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한 번 더 불러볼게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마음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면 말씀의 씨앗이 쑥쑥쑥 자라날 거예요. 우리 신나게 싹튼의 찬양도 불러볼게요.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네, 한 번 더 크게 싹이 나볼게요. 내 마음의 미, 기쁨이 한 번 더 싹트네 떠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내 마음에 사랑과 기쁨과 감사의 싹이 잘 텄나요? 이번에는 믿음아이 찬양을 불러볼 텐데 또 신나게 불러볼게요.
믿음 아이는 꿈이 있어요. 꿈이 있는 아이는 달려봐 달려봐. 하나님의 꿈을 향해 힘껏 한번 달려봐요. 내 꿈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위해 달려봐요. 믿음 아이는 꿈이 있어요. 꿈이 있는 아이는 달려봐 달려봐. 믿음 아이는 꿈이 있어요. 꿈이 있는 아이는 엄청 빠르게 달려봐 달려봐. 하나님의 꿈을 향해 힘껏 한번 달려봐요. 내 꿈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달려봐요. 슈. 믿음 아이는 꿈이 있어요. 꿈이 있는 아이는 달려봐 달려봐. 달려봐 달려봐. 잘 달려보았나요? 자, 이제는 두 손을 꼭 모으고 두 눈도 꼭 감고 기도 찬양으로 이제 찬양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께 말해요.
만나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여러 가지 일들로 몸과 마음이 상하고 아프고 지친 우리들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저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지혜와 용기를 얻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참석하지 못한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다음 예배에는 꼭 함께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들 교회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나라가 하나님을 잘 믿는 나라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반갑게 콩닥콩닥으로 인사해볼까요? 콩닥콩닥 콩닥 콩닥 박수 치면서 콩닥콩닥 콩닥 윙크
윙크하세요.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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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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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인사. 한 번 더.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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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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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세요.
윙크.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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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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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콩닥 인사하세요.
목사님, 친구들, 하나님의 사람은
먼저 나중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을 먹어요.
말씀을 먹어요.
냠냠냠냠 아멘.
냠냠냠냠 아멘.
호로록 호로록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은
매일매일 먹어요.
매일매일 먹어요.
냠냠냠냠 아멘.
냠냠냠냠 아멘.
호로록 호로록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말씀 속으로. 무릎 치고 손뼉 치고 하나님 찬양. 어떻게?
크게.
무릎 치고 손뼉 치고 말씀을 들어. 어떻게?
쫑긋.
준비해 아빠 다리 다리
아빠 손바닥 성경
눈으로 함께 읽어요. 짠! 목사님, 친구들,
먼저, 나중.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레위기 십육 장 육 절 말씀 대신 드렸어요. 아, 옛날 옛날 광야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 속죄 예배를 드려서 회개했어요. 우와, 성소다. 성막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 어허! 성소에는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다고. 아무나 함부로 들어갔다가는 죽을 수도 있어. 친구들, 성소에 들어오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먼저 깨끗이 씻고 단정한 옷을 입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와야 해요. 제사장도 깨끗하고 단정하게 옷을 입고 예배드리러 성소 앞에 왔어요. 하나님, 저는 연약해요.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가 있어요. 용서해 주세요. 제사장이 이렇게 먼저 회개하고 나서 다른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었지요. 제사장과 함께 속죄 예배를 드려볼까요? 대속죄일이 되면 일 년 동안 지은 죄를 모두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왔어요. 으, 으, 으. 매일 회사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만 하는 것이 힘들어 술 한잔 했어요. 시우 아빠는 성소 앞에 나와서 죄 고백을 드려요. 맨날 집에서 청소, 빨래, 밥만 하고 언제까지 육아 감옥에 갇혀야 하는 거야. 아. 시우 엄마는 성소 앞에 나와서 죄 고백을 드려요. 으치, 아. 우리 시우는 동생이 태어나서 질투가 나나 봐요. 동생이 엄마 아빠 사랑을 다 가져갈까 봐 걱정돼요. 동생이 미워요.
오늘 이렇게 시은의 가족이 하나님 앞에 죄를 가지고 나와서 고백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싶은 죄가 있나요? 아휴, 백성들의 죄가 너무 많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나님, 백성들의 무거운 죄가 너무너무 많네요. 저에게 맡겨주신 백성들을 잘 돌보지 못해서 죄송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제사장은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드릴 아사셀 염소를 뽑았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드리는 아사셀이 되어주셨어요. 나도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 대신 적용하고 회개하는 아사셀이 되어야 해요. 예수님은 아사셀이 되어서 우리의 죄의 짐을 대신 지고 광야로 나가셨어요. 제사장은 백성들의 아사셀이 되어서 죄를 대신해서 회개했어요. 엄마 아빠는 아사셀이 되어서 나를 대신해서 열심히 일하고 밥도 해주세요. 나의 죄를 고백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도와줄 수 있어요. 예수님, 불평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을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대신 회개하고 적용하고 싶어요. 아빠는 주말에 집안일로 지친 엄마를 대신해서 육아를 담당하고, 엄마는 회사 일로 지친 아빠를 위해서 대신 맛있는 밥을 지어주고, 우리 친구들은 엄마 아빠를 위해서 대신 청소하고 동생을 돌봐요. 전도사님은 평소에는 열심히 밖에서 일하다가 쉬는 날이 되면 집에서 쉬고 싶은 마음만 있었어요. 그런데 전도사님의 엄마는 집에서도 열심히 밥을 하고 청소하시고 또 밖에서도 열심히 일하시는데 도울 생각을 하지 못했었어요. 하지만 전도사님도 엄마를 대신해서 쉬는 날이 되면 엄마 대신 빨래도 하고 또 동생들 밥도 먹여주는 적용을 할래요. 우리 친구들은 누구를 대신해서 아사셀이 되고 싶나요? 누구를 위해서 적용하고 싶어요? 친구들,
이 시간에는 우리의 마음을 모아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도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물 기뻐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